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낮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BS 낮뉴스입니다. 본교 전승환 총학생회장이 대한민국 국회로부터 2021년도 교육부 국정감사에 참고인 출석 요청을 받았습니다. 학생회 주관 물품 대여 및 프린트 사업과 같은 상시 사업 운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본교가 2022년 QS 세계대학평가 취업 역량 랭킹에서 세계 301에서 500위에 올랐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본교 전승환 총학생회장이 대한민국 국회로부터 2021년도 교육부 국정감사에 참고인 출석 요청을 받았습니다. 본교는 2021년 대학 기본역량진단 평가 결과 일반 재정지원 대학 대상에서 최종 탈락했습니다. 참고인 출석 요청을 받은 전승환 총학생회장은 교육부 국정감사를 계기로 대학 기본 역량진단 평가와 관련한 교육부의 불공정한 평가를 바로잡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회가 있기까지 인하인으로서 하나의 목소리를 외친 본교 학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에 학생들은 원칙, 공정성이 훼손된 대학 기본 역량진단 평가를 바로잡을 기회라며 전승환 총학생회장의 참고인 출석에 대한 긍정적인 응원글을 남겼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학생회 주관 물품 대여 및 프린트 사업과 같은 상시 사업 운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학생회는 현 상황에 따른 학교 지침을 반영하여 운영위원회 내부 회의를 통해 시행 여부를 공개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학생회는 학점 공동구매 사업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한다며 학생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학점 공동구매 사업은 진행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결과 설문조사에 따른 학우들의 의견을 듣고 사업 진행 여부와 진행 방식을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해당 설문조사 문항은 5개 문항으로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학점 공동구매 사업에 대한 학우들의 참여도를 확인하고자 하는 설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가 2022년 QS 세계대학평가 취업 역량 랭킹에서 세계 301에서 500위에 올랐습니다. QS 세계대학평가 취업 역량 랭킹은 세계 및 아시아의 대학평가를 주관하는 영국의 대학평가기관 QS에서 2015년부터 공개하는 랭킹입니다. 해당 랭킹은 고용주 평판도, 졸업생 성공지수, 고용주와의 협력관계, 고용주와 학생의 관계, 졸업생 취업률의 5개 평가지표를 기준으로 순위가 선정됩니다. 본교는 고용주와의 협력관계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취업 부분에서도 우수한 성과를 내 졸업생 취업률 항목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밖에 고용주 평판도와 졸업생 성공지수 항목은 세계 300위권대, 고용주와 학생의 관계 항목은 세계 200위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행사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고전 UCC 경진대회 개최 안내 및 참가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참가 대상은 본교 2021년 2학기 학부 재학생이며 개인 및 2, 3인으로 구성된 팀으로 참가가 가능합니다. 응모 주제는 우리를 만드는 힘으로 코로나로 고립된 나에게 우리로 어우러지기 위한 방안을 표현하는 대회입니다. 참가 접수 기간은 9월 13일 월요일부터 9월 5일 화요일까지이며 기획안 PPT를 해당 이메일로 제출하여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본선 행사 진행 방식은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하여 추후 공지되며 휴학생 및 졸업 유예생은 참가가 불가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 전화 860-7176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2021학년도 인하 크리에이티브 체인저 비전 캠프 참가자 추가 모집을 안내합니다. 추가 모집 기간은 10월 1일 금요일까지이며 참가자 안내는 10월 5일 화요일에 개별 안내될 예정입니다. 인하 크리에이티브 체인저 비전 캠프는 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개설된 저학년 학생들의 긍정적인 비전 수립을 위한 통학형 캠프입니다.
캠프 일정은 총 2개의 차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수의 기회 제공을 위해 1인당 1개의 차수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인하대 포털에 접속해 학사행정에서 비교과 프로그램 수강 신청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전화 860-8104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2021학년도 비룡제 행사 대행업체 모집을 안내합니다. 비룡제는 인하인들의 단합과 화합을 통해 다시 돌아온 축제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는 취지의 행사입니다. 행사 기간은 11월 16일 화요일부터 11월 18일 목요일까지로 3일간 개최되며 본교 총학생회가 주관합니다. 공개 모집 대상은 대학 축제 관련 대행 및 기획업체이며 제출 서류를 작성해 총학생회에 문의하신 후 제출 가능합니다. 온 오프라인을 통하여 본교의 많은 학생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비룡제를 연출하고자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전화 860-8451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IBS 낮뉴스의 장효서였습니다. 덥고 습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날이 쌀쌀해지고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가을 가장 좋아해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날씨. 단풍이 물들어 알록달록한 주변. 근데 이 가을이 너무 잠깐 스쳐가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가을을 잠깐 즐기는 것 같다 싶으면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할 정도로 추워지죠. 저는 아직 새내기라 가을 학교 풍경도 엄청 궁금해요. 봄일 때 학교 모습도 아직 잊혀지지 않는데 말이죠. 생각해보니 벌써 9월도 끝나가고 입학한 날이 엊그제 같은데 새내기가 끝나가고 있네요. 방에서 수업을 듣다 보니 답답하기도 하고 아직 학교 생활을 느껴보지도 못했는데 말이에요. 아직 새내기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얼른 선배가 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새내기든 선배든 얼른 상황이 좋아져 모두가 함께 즐기는 자리를 가지고 싶어요. 내년에는 우리 그런 자리 기대해도 되겠죠?
시대, 장소, 국적 구분하지 않고 항상 발생하는 범죄 사건. 그들의 심리, 행동, 삶에 대해 궁금해하시지 않았나요? 또 그들의 현재와 과거가 같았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모든 사람을 분노하게 하고 황당하게도 만든 그때 그 사건. 그 사건을 통해 다른 나라 범죄도 비교해보고 범죄의 의의, 사회의 체계를 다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당신을 충격에 빠뜨렸던 그때 그 사건에 대해 파헤친다. 사건 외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사건에 연루된 피해액만 7,111억, 기업과 서민들까지 피해본 어음 사기 사건. 080-2021-1001 이 번호로 전화하면 범죄 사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번 전화해서 들어봐야겠다. 때는 한국의 1980년, 당시 국군보안사령부 보안처장이었던 정도영 준장은 어느 중년 여인이 군부대 불교 행사에 빠짐없이 참석해 거액을 뿌리고 다닌다라는 첩보를 입수했어. 이 여인이 해당 부대의 부대장들과 아무런 인연도 없으면서 거액을 기부했다는 점이 수상했지. 조사 결과 여인의 이름은 장영자, 당시 나이 40세. 장영자는 1981년에 대화산업이라는 법인을 하나 만들어. 대화산업을 만든 장영자는 그 당시 한국에서 업계 8위였던 공영토건을 찾아가지. 그 당시 공영토건은 많은 해외 수주로 인해 상당히 잘 나가던 회사인데 쿠웨이트에서 엄청난 건설 자금이 회수가 되지 않아 회사가 상당히 어려운 상태였어. 이에 그녀는 자신이 좋은 조건으로 돈을 빌려주기로 하는데 조건이 있었어. 200억을 빌려주는 대신 이자를 연 20%이고 3년의 분할 상환으로 갚는 거지. 20%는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사채 수준이지만 당시에는 일반 기업들도 은행에서 연 30% 정도의 이자를 내고 돈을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 정도 조건이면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었지. 여기서 어음을 발행하는데 문제가 발생하게 돼. 여기서 어음이란 발행하는 사람이 일정한 금전의 지급을 약속하거나 또는 제3자에게 그 지급을 위탁하는 유가증권이야. 에픽하이의 술이 달다 듣고 그녀를 더 알아보자.
장영자는 전라남도 목포 시내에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그녀가 1953년 9살에 서울에 올라와 살다가 전문대학에 다니다 숙명여자대학교를 다녔어. 한편 장영자는 이철희의 부인이야. 이철희는 대한민국의 군인, 정치인, 기업가이자 장영자 이철희 금융사기 사건의 당사자이지. 대학 재학 시절 처음 결혼하였으나 실패하여 두 차례 이혼하였고 그중 대하금속 사장인 남편 김수철에게서 아들과 딸을 두었어. 1979년 당시 유정회 소속 국회의원이었고 중앙정보부 차장이었던 이철희를 만났으며 1982년 2월 서울 장충동 사파리클럽에서 정관계 인사들을 대거 초청하여 결혼식을 올려 초호화판 결혼식으로 시끌벅적했어. 그의 사기 수법은 남편 이철희를 앞세워서 자본이 부족한 건설업자와 접촉하여 돈을 빌려주는 대신에 대여금의 2배에서 최대 9배까지 달하는 어음을 받았다고 해. 그 당시는 어음이 많이 쓰였기 때문에 어음을 가지고 거래하는 경우도 많았지. 근데 문제는 보통 어음을 발행할 때 100억에 대해서만 어음을 발행하면 그나마 덜 문제가 되는데 어음을 못 갚을 것을 대비하여 2배 혹은 백지수표까지 어음을 발행하는 것이 관행이었어. 어음의 경우는 일종의 담보 형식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걸 쓰는 일은 거의 없었지. 하지만 장영자는 달랐어. 장영자는 공영토건에서 어음을 발행하고 바로 공영토건 몰래 사채시장에 풀어버리지. 공영토건이 주로 거래하던 은행은 조흥은행으로 사채시장에 풀린 어음을 가지고 조흥은행에 가면 조흥은행은 어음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돈을 지급해야 해. 정확하게는 은행이 지급하는 게 아니라 조흥은행에 있는 공영토건의 계좌에서 돈이 나가는 것이지. 이런 사기 행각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장영자의 배경 때문이야. 본인은 권력의 핵심이었던 이철희와 결혼했고 언니와 친척 등이 유력 정치인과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쉽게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 장영자는 공영토건의 어음을 사채시장에 팔아 얻은 돈을 가지고 일신제강을 찾아가. 일신제강은 한국의 제강업체 중 2위 기업으로 공영토건에서 했던 방법을 똑같이 사용해서 어음을 발행하고 그 다음 삼립이나 해태 등 수많은 기업에 접근하여 같은 수법으로 어음을 발행하여 팔게 돼. 기업들은 이를 알고 그녀에게 빌린 돈을 갚기도 했지만 문제는 일부의 어음만 돌아오고 나머지 어음들이 돌아오지 않았지. 100억의 돈을 빌리면 200억에서 300억의 어음을 발행하니 남는 어음을 가지고 계속 돌려막기를 했던 거지. 그리고 더 황당한 건 돈을 좋은 조건에 빌려주는 대신 회사의 기밀을 요구했어. 비밀을 공유해야 신뢰가 쌓인다는 명분에서인데 돈을 빌린 회사들이 법적으로 무엇을 할 수 없게 되는 사태가 발생해.
이렇게 공유된 회사 기밀이 족쇄가 돼 돈을 빌린 회사들은 법적 조치를 할 수 없었어. 노래 하나 듣고 와서 이어갈게. 그렇게 장영자는 수십 개의 회사에서 얻은 돈 수백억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시작하지. 지금 수백억과 그 시절의 수백억은 차이가 컸겠지. 80년에 수백억이면 지금은 수천억이 넘어. 그 당시 그녀가 돌려막기로 기업들에게 빌려준 돈의 액수는 약 576억인데 발행받은 어음으로 확보한 현금이 무려 2223억이야. 그 당시에는 2천억 정도인데 나중에 다시 조사해서 밝혀진 금액은 6천억 정도야. 정말 엄청난 금액이지. 만약에 그렇게 주식을 투자해서 됐으면 이렇게 마무리가 됐겠지만 주식 투자에 막대한 손해를 본 장영자는 결국 덜미를 잡히고 구속당하게 돼. 또한 이 어음 사건으로 인해 수십 개의 회사가 재산을 잃고 모두 망하게 돼. 이 모든 일이 15개월 사이에 일어나. 1981년에 법인을 설립하고 15개월 동안 그녀가 소비한 돈은 50억 정도였는데 15개월이면 450일 정도 되는데 하루에 1,000만 원이 넘는 돈을 소비했다는 이야기야. 그것도 80년대에. 지금으로 따지면 하루에 1억은 쓴 거지. 당시 대학 등록금이 20만 원 정도였고 대기업 초봉이 20에서 30만 원대였어. 대충 그녀가 만졌던 돈들이 짐작이가? 그만큼 장영자는 엄청나게 호화로운 생활을 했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장영자는 결국 어음 사기 혐의로 1982년 5월 4일에 검찰에 구속됐고 당시 장영자 부부는 물론 은행장 2명과 내노라 하는 기업인 등 모두 32명이 구속됐고 그녀의 형부이자 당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처삼촌도 구속돼. 그녀는 1998년 김대중 정부 시절 8.15 특사로 석방됐으나 2000년 국군 화폐 사기 사건으로 교도소에 재수감돼. 2016년 출소 예정인 줄 알았는데 2015년 1월 22일 출소를 하고 2018년 12월 20일자 언론 보도로 출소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2015년 7월부터 2017년까지 4차례에 걸쳐 사기죄를 저지른 혐의로 구속되어 재판받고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어. 결국 2020년 4월 9일 대법원에서 징역 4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하면서 네 번째 실형이 선고돼. 오늘의 사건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평생 사기를 치며 수감 생활만 29년 삶의 의미가 있었을까? 다음에도 또 전화해봐야지.
오늘의 사건과 비슷한 외국 사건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은 미국 사건을 가져와 봤는데요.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다단계 금융사기로 2009년 150년형을 선고받은 전 나스닥 비상임 회장. 그의 이름은 버나드 메이도프. 메이도프는 주식 브로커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주식 투자를 했으나 큰 수익을 올리지 못했고 이를 계기로 생각을 바꿔 돈이 많은 투자자들을 찾아 나섰어요. 메이도프는 유대인이었고 다단계 금융사기라는 것이 발각되기 전까지만 해도 유대계의 롤모델이었죠. 이렇게 유대인 공동체의 신용을 샀기 때문에 부유한 부자들이 모이는 장소들을 찾아가 자신이 다른 투자자들에게 인정받는 주식 브로커이고 자신에게 투자하면 돈을 불려서 매년 10%의 수익률을 보장해주겠다며 투자자들을 쉽게 끌어모을 수 있었어요. 투자한 사람들의 상당수도 유대인이었죠. 그를 믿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 돈이 부족하지도 않았고 그의 명성을 믿고 원체 돈이 많은 사람이 투자를 했으며 원래 돈이 많은 사람들이라 갑자기 돈을 다시 돌려달라고 요구하는 일도 많지 않아 메이도프의 사기 행각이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버티고 버티다가 2008년 금융위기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원금 상환을 동시에 요구했고 이들에게 줄 원금은 진작에 탕진했던 메이도프는 결국 경찰에 자수해 사기가 세상에 드러나게 됐죠. 총 피해액은 약 650억 달러에 달하며 스티븐 스필버그, 케빈 베이컨, 뉴욕 메츠의 구단주 프레드 윌폰 같은 유명인사도 피해를 봤죠. 많은 투자자가 이 사건으로 인해 비관하고 자살을 택했어요. 메이도프는 2008년에야 체포돼 2009년 150년형을 선고받고 수감됐어요. 이에 노스캐롤라이나주 감옥에서 복역하던 중 향년 82세로 2021년 4월 14일 사망했어요. 울랄라 세션에 서쪽 하늘 듣고 이어갈게요. 오늘은 사기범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시간에는 사기죄에 대해 알아봐요. 먼저 사기죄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가짜뉴스 유포, 무임승차, 허위광고, 이력서 허위기재 등등 이 모든 게 사기죄에 해당이 돼요. 사기죄는 사람을 기만하여 상대방의 차고 있는 의사를 이용, 재물을 전달받거나 기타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는 범죄, 대표적인 거짓말 범죄예요. 이때 사기와 공갈이 헷갈릴 수 있는데 사기는 거짓말을 해 상대방이 스스로 나에게 재산상 이득을 주게 하는 것이고 공갈은 사회적 지위, 계급, 힘 등으로 상대방을 협박해 자신에게 재산상 이득을 주게 하는 것이에요.
이는 절도죄보다 형량이 더욱 무거운데 절도의 경우 타인의 재물을 훔친 자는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지만 사기는 형량이 최대 10년, 벌금액이 2천만 원 이하로 절도의 2배예요. 여러분, 오늘 사건, 희대의 사기꾼 장영자 사기 사건에 대한 많은 사실 알고 가시나요? 한 달의 생활비로 3억 5천, 피해액 7,111억. 남의 돈으로 어떻게 뻔뻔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얼마 전 보이스란 영화를 보았는데 힘든 사람의 피 같은 돈을 사기로 가져가더라고요. 사기의 대표적인 보이스피싱이 있는데 우리도 보이스피싱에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생활 속 사기에 주의하고 조심해요. 범죄 사건이 절대 일어나지 않을 수 없지만 사회가 경각심을 가지고 국가도 힘을 더욱 써준다면 흉악범죄가 점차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바라고 있어요. 이번 시간 여러분도 범죄 사건에 대해 깊이 알아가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다음 주 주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코패스들의 예측할 수 없는 범죄 행위. 다음 주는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이코패스 사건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버스커버스커의 여수 밤바다 들으면서 사건을 좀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노하윤, 기술의 양혜민, 진행의 전 장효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낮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아침 방송 8시 15분부터 8시 45분까지, 낮 방송 12시 15분부터 12시 55분까지 하루 1시간 10분 동안 음악, 교양, 보도 등 다채로운 프로를 방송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올해를 소통하는 화합의 해로 정하고 항상 열린 마음과 노력하는 자세로 인하인과 함께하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정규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